안녕하세요. 뿌띠 북토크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 자신을 잘 돌보고 계신가요? 저는 인후통이 나아져서 몸도 마음도 좀 업된 상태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나는 다정한 관찰자가 되기로 했다. 입니다. 초등학교 교사셨던 이은경 선생님께서 내신 책인데요. 슬기로운 초등생활이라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시죠? 이분의 유튜브를 보면서 많은 거를 좀 느끼고 알고 했는데요. 항상 친언니처럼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좋았어요. 근데 정말 이 책은 선생님의 그 속내를 다 들여다보여주시는 그런 에세이예요. 사실 엄마라면 이런 마음이 다 안에 있을 텐데 그 누구한테도 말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내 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 욕심, 또 내 아이가 학교에서 소외될까봐 불안한 엄마의 마음, 또 성적이 떨어져서 어찌 될지 모르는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 그런 불안에 휘둘리지 않은 그런 엄마의 단단한 태도를 가질 수 있게 본인의 힘듦을 다 드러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읽다 보면서 많이 울기도 했답니다. 그 중에서 조금 많이 제 마음을 울린 부분을 좀 읽어드릴게요. 이제 그만 불안했으면 좋겠습니다는 실은 나에게 매일 하고 싶은 말임을 고백하려 한다. 불안한 내가 불안한 나에게 매일 하는 말이다. 사실 엄마들이 아이로 인해서 불안함을 많이 느끼잖아요. 이제 그만 불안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이 굉장히 많이 와닿았어요. 그리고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안정감은 엄마는 내 편이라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너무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 에피소드를 읽고 그래, 엄마가 아이 편이 돼야지 라고 되뇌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읽어드릴게요. 내 편인지 아닌지를 쉽고 확실하게 구분하려면 그간의 실수와 실패의 상황을 떠올려 보면 된다. 실수와 실패의 상황에서 같은 편은 방법을 찾고 다른 편이라면 다그친다.
아이는 성장하며 지겨울 만큼 계속 실수하고 실패할 것인데 그때 엄마는 아이를 나무라고 다그치고 윽박지르는 존재가 될 것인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여 끝내 방법을 찾아갈 것인가를 선택할 수 있다. 이 부분을 읽는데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나는 말로는 내가 아이 편이라고 했지만 여기 보면 <laughs> 아이 편이 아니라 다른 편이더라고요. 아이를 나무라고 다그치고 윽박지르는 존재가 될 것인가? 함께 머리를 맞대고 고민하여 끝내 방법을 찾아갈 것인가? 이게 모두 나의 선택이잖아요. 어쩌면 내가 너무 아이를 다그치고 윽박지르는 시간이 길어진 탓에 아이는 내 말을 들으려고 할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그런데 지금부터 바뀌면 희망이 있다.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지금이라도 내 욕심을 내려놓고 불안을 내려놓고 아이와 한편이 되자. 이렇게 생각하고 다짐했답니다. 여러분은 아이와 한편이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우리 모두 아이와 한편이 되어서 다정하고 따뜻한 엄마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